네패스아크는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전문 기업이다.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중에서도 웨이퍼 테스트를 주력으로 하고 있다. 이천십구 년 사월 네패스의 반도체 테스트 사업 부문이 물적 분할해 설립됐다. 반도체 제조 관련 테스트 및 엔지니어링 서비스, 반도체 시험 생산업, 반도체 제품 도소매업 등을 영위하고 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코스닥에 상장했고 최근 첨단 패키지 기술 상용화 등을 통해 기술 경쟁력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이 늘고 있다. 반도체 시장 활성화가 이뤄질 것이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그동안 경기 침체로 인해 업계 상황이 전반적으로 좋지 못했지만 하반기를 시작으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글로벌 반도체 시장 규모가 커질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다. 반도체 시장조사 전문기관 테크인사이츠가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글로벌 반도체 시장 규모는 오천오백이십억 달러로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감소할 전망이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디램과 낸드 플래시 등 메모리 반도체의 가파른 반등에 힘입어 육천팔십억 달러로 올해보다 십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했다. 전체 반도체 시장 규모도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차량용 반도체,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 분야의 성장에 힘입어 오는 이천삼십 년 일조 달러 약 천삼백삼십조 원의 초거대 시장이 될 것으로 분석했다. 반도체 시장이 성장할 것이란 기대감은 반도체 기업의 투자 확대 움직임에서도 감지된다. 최근 국내의 국내 반도체 설계 전문 팹리스, 시스템 반도체 관련 기업의 투자 확대에 나서거나 굵직한 계획을 세우고 있다. 네패스아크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이 최근 확대되고 있는 배경도 이런 분위기와 궤를 같이 한다. 네패스아크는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솔루션을 제공한다. 주요 제품으로는 전력 반도체 피믹, 디스플레이 구동칩 디디아이, SoC system on chip, RF radio frequency 등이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는 PoP fan-out panel level 패키지 공정으로 패키지된 제품의 테스트가 시작됐고 이미지 센서 씨아이에스, 씨모스 이미지 센서 테스트에 진입을 준비 중이다. 반도체 제조 공정상 테스트는 반도체의 기능이 설계된 대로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이상 유무를 확인하는 것으로 테스트 장비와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반도체 소자의 전기적 electrical 기능을 검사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것을 뜻한다. 테스트는 공정에 따라 웨이퍼 테스트, 웨이퍼 테스트와 패키지 테스트, 피케이지 테스트로 구분되며 웨이퍼 테스트는 웨이퍼 제조 마지막 단계에서 웨이퍼 상태에서 테스트를 진행하는 형태를 말한다. 패키지 테스트는 개별 칩으로 패키징을 완료한 이후 출하 직전에 칩 상태에서 진행하는 테스트다.
주력 사업 대부분 인공지능을 비롯해 자율주행 등 최근 인기를 얻고 있는 사업 분야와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어 향후 성장성이 예상된다는 게 증권가의 전망이다. 네패스아크의 매출은 이천이십일 년 천백사십이억 원, 이천이십 년 천오백삼십구억 원이며 이만 이백삼 년의 경우 반기 누적 오백구십육 원을 기록했다. 전년과 비교하면 좋지 않은 성적으로 좋지 않은 시장 상황이 반영됐다. 네패스아크의 주가는 십구 일 종가 기준 이만 이천백오십 원이다. 전일 대비 소폭 하락했다. 네패스아크의 지난 십팔 일 주가는 이만 이천이백오십으로 거래를 마쳤다. 네패스아크의 그동안 주가 흐름은 좋지 못했다. 좋지 않은 반도체 시장 상황에 영향을 받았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상장 이후 초기 주가 상승 흐름을 보였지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 일 오만 삼천사백 원을 기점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일만 육천구백 원으로 낮아졌다. 다행인 점은 올해 초를 기점으로 등락을 거듭하면서도 주가가 완만하게 남아 상승 전환했다는 점이다. 지난 일월 이일 일만 육천구백 원이던 주가는 지난 이월 십사일 이만 삼천이백 원, 지난 삼월 삼십일일 이만 팔천 원으로 상승했다. 이후 주가는 오월 십이일 이만 천오십 원으로 내렸지만 재상승을 통해 지난 칠월 십구일 삼만 육백 원까지 올랐다. 지난 칠월 십구일 이후 지난 팔월 이십삼일까지 주가는 다시 내림세를 보이며 이만 천팔백 원으로 장을 마감했다. 네패스아크의 주가는 지난 팔월 이십삼일 이만 천팔백 원을 기점으로 최근 이만 이천이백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사이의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다. 등락은 있지만 주가 흐름은 바닥을 다지며 완만한 상승을 준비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증권가 한 관계자는 네패스아크의 올해 주가 흐름은 업계 상황을 비롯해 주가 상승에 따른 피로감이 반영되며 등락을 거듭하고 있지만 바닥을 다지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며 지난 팔월 이십삼일 이후 주가가 상승 전환으로 돌아선 듯 보이는 점은 긍정적이라고 분석했다. 특히 지난 십삼 일의 경우 전일 대비 천육백 원, 육 퍼센트 이상 올랐다. 주가 상승 배경으로는 네패스의 반도체 패키징 자회사 네패스라웨가 육백 밀리미터 팬아웃 패널 레벨 패키지 포프에 이어 첨단 패키지 기술 상용화에 성공한 것이 자리 잡고 있다. 해당 기술은 파이를 쓰지 않아 공정이 단순화되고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게 장점으로 꼽힌다. 특히 차량용 마이크로 컨트롤러 유닛 엠씨유 등에서 제조 및 품질 관리 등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졌다. 네패스라웨는 지난 이천십구 년 네패스가 인수한 미국 데카테크놀로지의 기술을 기반으로 파이 대체 패키징 기술을 상용화했고, 최근에는 미국 아날로그 및 차량용 반도체 전문 기업의 제품 공급도 개시하기로 한 바 있다.
증권가에서는 네패스아크의 주가 흐름은 전반적으로 지금보다 나아질 것으로 예상하는 분위기다. 목표 주가와 투자 의견도 긍정적인 입장을 보인다. 반도체 업계의 상황이 전반적으로 개선되고 있고 네패스아크의 실적도 점진적으로 늘어날 것이란 예상에서다. 비엔케이투자증권은 지난 팔월 십팔일 실적 바닥은 지났으나 하반기도 여전히 불투명이라는 보고서를 통해 투자 의견 매수, 목표 주가 삼만 이천 원을 제시했다. 이민희 비엔케이투자증권 애널리스트는 모바일 경기 부진으로 네패스아크 삼십삼만 팔백육십의 실적 전망이 여전히 불확실하지만 일단 최악의 분기 실적은 지난 것으로 보인다고 진단했다. 네패스아크는 이 분기 매출액 삼백십오억 원, 영업 손실 십오억 원을 기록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매출액은 십이 퍼센트 늘었고 적자 규모는 축소됐다. 적자 규모는 당초 시장 예상치인 마이너스 사십억 원보다 낮은 수준을 기록했다. 그러나 그는 실적 바닥은 확인했고 주가도 valuation 바닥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판단되지만 실적 개선은 예상보다 느릴 것이라고 전망했다. 목표 주가 삼만 이천 원은 그가 지난 오월 외형 감소로 적자 전환, 향후 점진적 실적 개선이란 보고서를 통해 제시한 삼만 오천 원보다 낮아진 금액이다. 증권가 한 관계자는 네패스아크의 기술 경쟁력은 업계 상위권에 속한다며 업황 개선이 시작될 경우 수혜주로 부각될 수 있다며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조언했다. 다만 그는 최근 업황 개선 분위기는 확대되고 있지만 개선 속도는 예상만큼 빠르지 않은 점을 고려해야 한다며 내년 상반기까지는 장기적인 접근을 바탕으로 단기적 대응 형태에 나서는 것이 유효해 보인다고 분석했다.